조급해할 것 없어.
제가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타탈은 이토랑 정반대되는 개념 아닐까요? 이토는 그냥 그 파티 조합으로 해가지고 그거 버프만 딱딱딱 킨 다음에 이토 궁만 키고 그냥 휘두르면 끝나잖아요. 근데 타탈은 그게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땐.
조급해할 것 없어.
오, 풍차고파. 음, 낙낙베리. 낙낙베리. 바람맞이산? 이건 나중에 찾을까? 잠깐만, 지금 좀 노가리 까면서 찾아볼까? 바람맞이산이 이쪽이잖아. 아, 근데 벌써 한 시네. 끌 때가 되긴 했구나.
조급해할 것 없어.
아직 종려 그거 영상 편집 절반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다 못했는데. 오, 진짜 광석팩, 광석 이거 하기 편하다. 캐기 너무 좋다. 종려 난 이것만 있어도 진짜 가치 있다고 봐.
회수.
모두 터뜨려주지.
안녕한성.
헛! 헛! 조급해할 것 없어. 잡았다. 헛!
한 마리 안 걸려있네.
헛! 헷! 조급해할 것 없어.
음,
헛! 얍!
Yes.
얼음 추출력 재료가 없구만.
조급해 할 것 없어.
분명 떨어져서 죽었는데 땅에 떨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급해 할 것 없어.
뭐야.
회수.
우후.
조급해 할 것 없어.
금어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 뭐하냐, 베네사. 으.
모함 모함 불타올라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깜짝 놀랐네.
조급해 할 것 없어.
아, 이거 진짜 위험해. 저거 막대기 타고 올라가는 거. 아, 솔방울. 아, 보자. 수메르 앉을 때 뭐 어디 없나? 수메르 앉아있을 만한 포인트 어디 없나요?
조급해 할 것 없어.
여기 간다르바 성곽 근처에 뭐 하나 있었지 않았나?
조급해 할 것 없어.
그 앉을 수 있는데?
어, 그래, 동작 그만.
아프다고 울지 마. 조급해할 것 없어.
음. 오우씨. 아니, 전투가 끝나질 않네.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뭐야, 이거.
조급해할 것 없어.
아.
회수.
난공불락.
앉기 포인트 여기저기 많은데 무슨 일로 찾고 있냐고요? 썸네일 만들려고요. <laughs> 스샷 찍고 썸네일 만들어서 오늘 영상 올려야죠. 풀 영상.
잡았다.
아, 맞아. 나 버섯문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 아! 그래, 넌 잡아도 되겠다. 안돼, 버섯문 죽었어.
회수.
아녀반석.
아프다고 울지 마.
잠깐만요. 맵을 열고 싶은데 잠깐만, 이, 이 친구들 좀 잡고.
후퇴해야겠어.
됐다. 진짜 근데 기괴하게 바뀌었다. 어떻게 이렇게 바뀌냐 이거. 맵을 열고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제가 분명 수메르성이 직통으로 보이는 간다, 그 간다르바 성곽 쪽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알고 있는 게 요 근처로 알- 여기 근처 어딘가로 알고 있거든요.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어. 근데 간다르바 성곽 위쪽 워프? 아, 이거요? 아, 이거 아닌데 아래쪽이잖아 이거는. 잠깐만. 위쪽 워프? 아, 이건가?
여기에서 미니맵에서 여섯 시 방향이요? 이쪽? 한 계단 아래? 아, 저건가? 설마? 아, 그러네. 여기 앉을 수 있는 포인트가. 그래, 이거였어. 내가 찾던 게. 아, 감사합니다. 음. 종류로 앉으니까 되게 뭔가 이상하다. 음. 촬영. 이제 각을 좀 잡아볼까요? 으. 항상 이거 각 잡는 게 문제야. 아, 근데 여기 나무가 좀 조명이 이쪽에 있으니까 캐릭터 구도를 이쪽으로 잡고 싶은데. 오. 그니까요. 수메르 캐릭터? 잠깐만. 콜레이 앉혀놓을까? 수메르 캐릭터가 파루잔, 콜레이 말고는 없네. 얘 둘 말고는 없네 나.
숲의 견습 순찰자 등.
오, 그래. 괜찮네. 음, 됐다. 지금이 좋아 보이는구만 딱.
수메르는 밤에 보는 게 이쁘구만. 낮에도 이쁘고 뭐 다 이쁘지만 특히 밤에 볼 때 약간 느낌이 되게 좋아. 이게 리- 몬드 같은 경우는 화창할 때 보면은 진짜 되게 좋거든요. 그 리월 같은 경우는 해 뜰 때나 이제 해 질 때 그때 석양 보는 느낌이 좀 있고, 수메르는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밤일 때 좀 풍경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진짜 숲속이어서 그런가 여기는. 나는 여기 밤일 때가 좀 이쁘더라고. 폰타인은 아직까지 모르겠고. 근데 폰타인도 약간 몬드랑 비슷한 것 같아 느낌은. 그냥 밤낮 가릴 거 없이 그냥 다 좋아 그냥. 아 그래요? 사막 쪽도 밤, 밤에 이뻐요? 음.
야!
아 나도 얼른 캐릭터 조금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다. 별도 많이 보이고 해서 좋다고요? 그래요? 그러면 나 나중에 한번 사막 가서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그러면 사막 가서 한번 사진 찍어서 보자. 나 사막을 밤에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디까지 날아가냐 저거. 되게 이런 게임들 진짜 지구 끝까지 그거 쏘는데 끝까지 날아가가지고 저쪽 가서 맞으면은 오 마을 안으로 들어갔네? 젤다도 그렇잖아요. 젤다도 고인물들 하는 거 보면은 여러 데서 이렇게 해서 딱 쏴가지고 딱 정지시킨 다음에 그쪽으로 순간이동하면은 만약에 거기 몬스터 있으면 거기 있는 몬스터들 그냥 바로 죽어버리잖아. <laughs> 별똥별 떨어지는 것 같다 이렇게 보니까. 별똥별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인데 인데 이거는 야란으로 해야 돼. 이거 야란으로 하면은 약간 인, 그 뭐냐 인게임 안에서 가챠 연출 볼 수 있거든요. 아, 뭔 소린지 아시죠 다들?
이제 그물을 거두러 가자.
상시 픽업! 파랑색 삼성 나왔다. 존나 많이 날아가네 근데. 와, 진짜 유성 떨어진다. 오, 이거 약간 이렇게 쏘면은 진짜 저거잖아. 삼성, 삼성 저거잖아. 빵 하면 이제 삼성 무기 나온다고. 아, 삼천 개. 언제 또 다 모으냐 이거. 네 개. 이건 한 번도 바꿔먹은 적이 없는데 만남의 인연은. 맨날 이것만 바꿨거든요. 제어킨 인형만. 제가 상시는 안 모으고 계속 누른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었죠. 눌러야지. 지얼킨만 달달이 챙기는 것도 힘들다고요? 흑술창. 드래곤 블러드 소드. 근데 이러다가 각청 나올 때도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각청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심심해서 누르다가 각청 나온 거거든요. 여기서. 됐다. 삼삼오. 와, 어떻게 삼천삼백오십오 개냐? 맞아. 그런 맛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연법으로 뽑는 것도 모아서 뽑는 것도 좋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있을 때 그때그때마다 이제 한 번 한 번씩 눌러서 그때 나오는 게 가장 저는 재밌거든요. 오성 같은 거. 그럴 때 뜨면 진짜 가장 재밌어. 그래서 이거 픽업 아니고서야 상시 같은 거는 저는 그냥 있는, 있을 때 그냥 바로바로 쓰거든요. 그때 그 맛이 있어. 좀 약간 기대 있는 둥 없는 둥 누르면서 그냥 무의식 그 의식의 흐름대로 누르면서 뜨면은 그게 좀 맛이 좋아. 음, 맞아. 그러 메모라이징님처럼 그런 분들도 많죠. 선생님처럼 그런 분들도 많아요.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 많아요. 그 계속 그 이거 뭐 뽑을 필요 있나 해서 뭐 자기네 이제 뽑을 거 다 뽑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 좀 있어요. 한 천 번 모으면 확률 실험상 해보긴 할 것 같다고요. 음, 아, 맞아. 여기에 이제 누가 추가되려나. 아, 진짜 나비아 추가되면 좀 그럴 것 같은데, 나비아 뭐 첫 픽업으로 처음 나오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 나, 안 나올 거 아니야. 상시로 빠질 거 아니야. 만약에 상시로 나가, 그 간다 그러면. 으, 진짜 그러면 좀 골 아플 것 같은데. 그 나비아 뽑겠다고 상시를 계속 돌릴 수도 없는 거잖아. 차라리 그냥 차라리 나비아가 픽둘로 나오길 기원해야 되는 건가? 그런 그런 거면? 그렇죠. 이제 처음에 나온 픽업 때 명함 정도만 가져가는 게 맞고, 진짜 만약에 그 뒤가 무서워가지고 난 지금 당장 얘 끝을 봐야겠다 하면은 뭐 그러신 분들은 뭐 풀돌 가겠죠 뭐. 근데 그, 그것도 문제야. 픽둘로 바라는 것도 문제긴 해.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라니까요. 그렇게 돼버리면
숫자가 괜찮게 나왔네.
이게 상시 자기 예정캐가 상시로 빠진다는 게 진짜
그럼 오늘도 계속해서 땡땡이나 쳐볼까나. 일은 컨디션이 좋은 날에 한꺼번에 해치우자고.
무서운 게, 픽둘로 바래? 아니야. 그렇다고 상시를 계속 뽑아? 아니야. 둘 다 문제가 있어. 둘 다 문제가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차라리 픽 그 뭐냐 상시로 안 빠지길 바래야지. 음, 선생님은 치치 풀도를 아직까지 못 찍으셨다고요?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 치치가 없거든요. 하하. 하지만 진이 있죠?
치치야 사랑해. 알지? 자, 그러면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또 마저 할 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지켜봐 주시느라 감사드렸고, 또, 아, 맞아. 오늘 잠깐이나마 도와주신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